안녕하세요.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 신용 좋은 사람들에서 제공하는 신용 컨설팅 서비스가 정확히 어떤 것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컨설팅을 이용하신 분들의 컨설팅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과 비슷한 상황에서 어떻게 컨설팅이 진행되어 가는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한 주택담보 채무가 있는 40대 남성의 컨설팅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상담인의 상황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연체가 되지 않았으나 곧 연체가 될 상황으로 총 무담보 채무액은 7,300만 원이고 주택담보대출 2억 원이 있습니다. 재산은 채무자 명의의 아파트 시세가 3억 원이나 담보액이 2억 원으로 실재산액은 1억 원입니다. 가족관계는 본인과 배우자 그리고 미성년 자녀 2명이 있는 4인 가구입니다. 소득은 월 400만 원이며 수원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컨설팅의 상담인이 문의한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상담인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살고 있는 집의 경매 위험입니다. 주거 문제가 흔들리면 아이들에게 악영향이 갈 것이 우려되어 가장 걱정을 하였습니다. 때문에 담보 채무를 정상 변제를 하여 집을 유지하면서 채무조정 진행하기를 희망하였습니다. 아직 연체가 없어 추심을 겪지 않았으나 방문 추심만 아니라면 추심을 견딜 수 있고 추심의 고통보다 채무 감면이 더 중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신청할 수 있는 채무조정이 있는지 그리고 자녀들 모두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가능한지도 궁금해하였고 배우자도 소득이 있어 부담은 덜하나 담보 채무액 상환액이 많아 채무조정 월 변제액 부담도 낮길 희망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거 문제와 채무 감면을 고려하여 개인 워크아웃을 선택하기로 하였습니다. 주택담보 채무 경매 위험성이 높은 채무조정을 순서대로 나열해보면 개인 회생이 가장 위험성이 높고 그 다음이 개인 워크아웃 그리고 프리워크아웃과 신속 채무조정 순입니다. 사실상 프리워크아웃과 신속 채무조정은 경매될 위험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개인 워크아웃도 신용회복 협약상 대부분 경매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개인 회생은 협약이 있는 워크아웃과 달리 많은 경우 담보채권자가 개인 회생 신청을 이유로 이미 경매를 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개인 회생 신청 전 담보채권자와 협의 후 진행을 하신다면 경매 없이 개인 회생 진행이 가능합니다. 상담인에게 이러한 점을 안내하였더니 개인 회생은 선택지에서 제외를 하였습니다. 이제 선택지는 워크아웃밖에 없기에 세 가지 워크아웃의 채무 감면 및 추심을 비교해보았습니다. 개인 워크아웃이 채무 감면 측면에서는 가장 유리하였으며 반대로 추심 측면에서는 가장 불리하였습니다. 상담인은 추심보다 채무 감면에 중점을 두어 개인 워크아웃을 선택하였습니다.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조건을 확인하였습니다. 워크아웃에는 최근 6개월 내 대출한 채무 원금이 총 채무 원금의 30% 이내여야 신청이 가능하다는 신청 조건이 있습니다. 신청 당시 남은 원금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상담인은 아직 미연체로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3개월의 연체 기간이 필요합니다. 3개월 연체가 된 시점에서 모든 채무가 최근 채무가 아니므로 문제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유의할 점을 말씀드리면 담보대출은 워크아웃으로 조정이 안 되더라도 비율 계산에는 포함이 됩니다. 재산 조건도 살펴보겠습니다. 워크아웃은 신청인의 재산평가액이 무담보 채무액보다 적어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재산평가액은 신청인의 재산액에서 공제재산가액을 차감한 금액입니다. 공제재산가액은 신청인의 주민등록상 거주지역과 부양가족에 따라 차등되어 있습니다. 화면의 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신청인의 재산액은 아파트 시세 3억 원에서 담보금액 2억 원을 차감한 1억 원입니다. 공제재산가액은 부양가족 기준 수원 3인 가구여서 1억 4,500만 원입니다. 즉, 재산평가액은 오히려 마이너스로 0원이며 무담보 채무액 7,300만 원보다 적기에 워크아웃 신청이 가능합니다. 개인 워크아웃 예상 진단을 상담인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간략하게 개인 워크아웃 채무조정 내용을 살펴보면 변제 기간이 최장 8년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이자 감면의 경우 이자 및 연체이자 모두 전액 감면이 됩니다. 원금 감면을 보면 미상각 채무는 0에서 30%까지 감면이 가능하고 상각 채무에 대해서는 20에서 70%까지 감면이 가능합니다. 채무 상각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채권사가 부실 채권을 회계적으로 손실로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연체가 매우 오래되었거나 채무가 다른 채권사로 매각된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상각 채무로 간주합니다. 3개월만 연체 후 진행 시 원금 감면이 되지 않습니다. 월변제액과 변제 기간은 채무자의 총채무, 부양가족, 소득 등을 고려하여 결정이 됩니다. 소득이 있는 배우자를 제외한 미성년 자녀 2명만을 피부양한 3인 가구로 생계비는 약 266만 원으로 산정되었습니다. 여기에 워크아웃에서는 추가 생계비를 여러 사유로 인정하며 주택담보대출 상환액 일부인 30만 원을 주거비용으로 인정받았다 가정하였습니다. 월변제액은 소득 400만 원에서 3인 생계비와 추가 생계비를 차감한 약 104만 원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변제기간을 조정하는 슬라이드를 움직여 월 변제액을 대략 104만 원으로 조절해본 결과 70개월로 예상되었습니다. 월 104만 원을 70개월 변제하며 총변제액은 7,300만 원이고 채무 감면율은 0%가 예상됩니다.
그 외 컨설팅으로 개인워크아웃 신청 시의 유의사항에 관련하여 컨설팅을 해드렸습니다. 개인워크아웃 최대 변제 기간은 96개월로 상담인은 추가 생계비를 더 인정받는다면 변제 기간이 예상인 70개월보다 늘어나고 월 변제의 부담도 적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추가 생계비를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컨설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채권사의 부동의 위험성 부분도 안내해드렸습니다. 개인워크아웃 시 담보 채무는 정상 변제를 해야 하기 때문에 계좌 관리 방법 등도 안내해드렸습니다. 개인 워크아웃은 90일 연체가 필요하므로 추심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추심에 대한 대응 방법을 안내해드렸으며 추가로 앞으로 예상되는 법 조치 및 가압류를 대비하는 방법도 지속적으로 컨설팅 해드렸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이 있는 40대 남성의 개인워크아웃 신청 컨설팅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상담인의 가장 중요점이 주거 안정이었기에 경매 위험성이 있는 개인회생은 선택지에서 제외하였습니다. 다만 그 이유만이 아니라 상담인의 실재산액이 1억 원으로 무담보 채무액을 초과하기 때문에 개인회생 신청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채무조정 진단은 신용좋은사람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